안녕하세요, 세빈입니다. 오늘은 제가 미니어처 푸딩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아, 맞다. 지금 여기 앞에 보시는 게 준비물이고요. 이거는 뭐냐면 이걸 지금 제가 여기서 푸딩을 만들고 있어요. 푸딩 틀이 마땅한 게 없어가지고 이거 푸딩을 만들고 있었는데 이 푸딩이 위에 소스예요. 이걸 다 마를 때까지 기다린 다음에 거기다가 위에다가 이제 딱딱해지면은 거기 얹을 거예요. 그 노란 색깔인가? 상아색 같은 그런 거를 얹어서 그건 나중에 올려드리려고 보여드리는 거고요. 잠시만요. 준비물은 여기 앞에 보시는 것과 같은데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제가 깜빡하고 틀을 안 가지고 와서요. 잠시만요.
와, 와, 15개를, 와. 다이아 10개, 금 10개, 에메랄드 50개를 따셨네.
아, 죄송해요. 아, 감사합니다.
할게요.
아. 하프 그런 건 없고?
네. 한 개부터 배팅하면 될까요?
네네.
자, 첫 판부터 죽으실 분 죽으셔도 돼요.
안 내고 죽으면 되죠?
하나는 내고 죽으셔야 돼요. 자, 자, 미소님.
알겠습니다. 저는
에미님 설마 여기 초대가 돼 있는데?
네, 죄송합니다. 제가 이제 틀을 들고 왔는데 조금 늦었어요. 좀 급하다고 해야 되나? 약간 뭐라고 해야 되나?
나는
잠시만요. 이거 지금 틀 모양 좀 바로 잡고 있어가지고 저는 푸딩 틀 안 써요. 왜냐면 푸딩 틀이 없어가지고 안 써요가 아니고 못 써요. 푸딩 틀이 없어가지고 저는 알약 틀을 쓸 거예요. 밖에 있어가지고 좀 찾고 오느라고 이 알약 틀 두 개 들어있는 거 알약 빼고 이렇게 쓸 거고요. 알약 틀 준비해 주시고요. 섞을 때 쓸 종이판, 이쑤시개, 그리고 생물에는 잠시만요. 저는 한번 주황 색깔이나 노랑 색깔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 그냥 노랑 색깔을 만들게요. 그러면 당연히 물감도 노랑 색깔이어야겠죠. 이건 아쿠아 젤리 만들기인데 제가 원래 이거를 파란 색깔을 써서 청록 색깔 표현을 하려고 했었어요. 그 미니쿠키님 출처를 하려고 했었는데 제가 청록색 물감이 없어가지고 그거를 쓰는 거고, 저는 아쿠아 물감은 아니라고 보시면 돼요. 네, 그러면 이거 노란 색깔 생모래 준비해 주시고요. 그리고 색은 뭐 자기 마음대로 준비하셔도 되는데 저는 그거 준비할 거예요. 그리고 레진 준비해 주세요. 네, 이건 좀 간단하더라고요. 먼저 이거 섞을 때 쓸 종이 판때기를 떼어주세요. 그런 다음에 우와, 그다음에 잠시만요. 이렇게 떼어주신 다음에 레진을 1:1 비율로 짜줍니다. 이게 조금밖에 없어가지고 흘러내릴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. 그게 좀 단점이.
가진이가 초록색이야 캐릭터.
이 정도 소량만. 제가 요즘에 너무 낭비를 하고 있어가지고. 아, 두 칸에 만들려면 좀 많아야겠다. 제가 두 개를 젤리를 처음 만들어봐가지고. 이거는 푸딩은 아니고요. 제가 앞에서 말을 푸딩이라 했는지 젤리라고 했는지는 저도 지금 기억이 흐릿흐릿해서 모르겠는데 푸딩이라고 했으면은 죄송하고요. 이건 젤리 만들기예요. 안 나온다. 아, 방귀 낀 거. 네, 이렇게 부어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그 생모래를 넣어줄 거예요. 근데 생모래 여기 안에 초록색깔 생모래가 들어가 버려가지고 이거를 퍼서 이렇게 옮겨야 되는데 저는 좀 크긴 하지만 이 숟가락을 쓰도록 하겠습니다. 최대한 조금 있는 거 지금 보이겠나? 네. 이렇게 넣어주신 다음에 섞어줍니다, 한번. 아, 맞다. 레진 1:1 비율 한 다음에 안 섞어줬다. 에이, 깜빡했네. 생모래가 조금 더 필요한가? 그냥 처음이니까 좀 망칠 수도 있어가지고 생모래 한 이 정도만 넣어볼게요. 이 정도 넣어주셨으면 물감을, 이건 permanent yellow dip이에요. 이렇게 소량 짜주신 다음에 주시개로 섞어줍니다. 생모래가 좀 더 있어야겠네요. 그럼 생모래를 더 넣어줄게요.
네, 이렇게 섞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그 틀에다가 자신 준비하신, 뭐 다른 틀을 준비하셔도 상관없는데 저는 다른 틀이 없어서 이걸 준비하는 것 뿐이에요. 이런 식으로 담아주시고 이걸 말려주시면 딱딱한 젤리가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전 젤리를 한 번도 안 만들어봐서 예시 작품을 보여드리고 싶어도 보여드릴 수가 없겠네요. 죄송합니다.
누가 있는데?
그걸 만들어서 한번 완성된 것도 제가 올려서 보여드릴게요. 네. 아니, 왜 제 휴대폰은 왜 초점이 안 맞춰질까요?
죄송합니다. 화살님 죄송합니다.
되게 궁금했었어요. 제 폰은 맨날 초점이 안 맞춰져가지고 이렇게 정확하게 보여드릴 수가 없어가지고.
죄송합니다. 와, 화이어 화살! 와! 개사기 아니?
생머리가 붙었다, 좀 이번에.
어쩔 수 없어. 야, 쟤 죽여! 쟤 죽이면 돼! 삼성아, 저기 봐, 저기, 저기, 저기! 여기, 여기, 여기! 얘 눈덩이 없냐, 눈덩이? 눈덩이! 이 멍청이가. 아, 손들 못 모으네, 이거 진짜.
네, 이렇게 해주시고 말려주시면 젤리 완성 끝!
한 명.